미국 고등학교 교실에서 벌어진 믿기 힘든 반전 드라마가 전 세계 교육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사랑해라며 한국 드라마를 따라하는 모습을 보고 혀를 찬 영어 교사가 불과 몇 달 후 스스로 한국어 앱을 다운받아 주차장에서 몰래 안녕하세요를 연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왜 자신이 그토록 반대했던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을까요? 한국어 교육을 실용성 없는 유행이라고 비판했던 동료 교사들이 결국 침묵할 수밖에 없었던 결정적 사건은 무엇이었을지 미국 교육계를 뒤흔든 놀라운 역전극이 지금 펼쳐집니다. 그 전에 잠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헬렌 슈미트예요. 저는 미국 애리조나에 있는 고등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어요. 영어 교사로 일한 지 벌써 15년이 넘었어요. 매일 학생들에게 책과 이야기, 문학에 대해 가르치고 있죠. 저는 제 일을 정말 좋아해요. 그런데 요즘 제 교실에서 뭔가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날도 평소처럼 칠판 앞에 서서 분필을 들고 있었어요. 교실은 조용해야 했는데요. 뭔가 다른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익숙하지 않은 말들이 속삭이듯 공기 중에 흩어지더라고요. 오늘 수업 주제는 셰익스피어였어요. 영국의 유명한 극작가죠. 왕과 여왕, 사랑과 죽음에 관한 희곡을 많이 썼고요. 저는 학생들이 셰익스피어를 반드시 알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수백 년 동안 의미 있었던 이야기들이니까요. 그런데 학생들은 셰익스피어에 전혀 집중하지 않고 있었어요. 대신 제가 잘 모르는 이상한 말들을 하고 있었죠. 대박. 뒤쪽에 앉은 여학생 한 명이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 헐, 진짜. 친구가 대답하더니 둘이서 킥킥 웃기 시작했어요. 저는 수업을 멈추고 그 아이들을 바라봤어요. 아이들은 손으로 입을 가렸지만 웃음을 참지 못하고 있었어요. 제 교실에선 영어로 말해주세요. 저도 모르게 목소리가 좀 날카로워졌어요. 그 말을 듣고 아이들은 웃음을 멈췄지만 불과 5분도 지나지 않아 또 들렸어요. 이번엔 창가 쪽에 앉은 남학생이었어요. 조용히 짱이라고 속삭이더라고요. 옆에 있던 친구는 고개를 끄덕이며 웃고 있었어요. 이 말들은 대체 무슨 언어지? 왜 아이들이 이렇게 즐거워하는 거지? 저는 다시 수업을 이어가려 했어요. 햄릿, 어떤 결정을 내리지 못하던 왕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는데요. 머릿속은 계속 아이들이 하는 그 낯선 말들에 집중이 가더라고요. 점심시간이 돼서 교무실로 갔어요. 다른 선생님들도 각자 샌드위치를 먹으며 수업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요즘 애들 좀 이상하지 않아요? 수학 선생님인 윌리엄슨 씨가 먼저 말문을 열었어요. 이상한 말을 계속 중얼거리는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과학을 가르치는 첸 선생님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어제는 아이들이 젓가락으로 점심을 먹고 있더라고요. 도시락도 뭔가 평소랑 달랐어요. 제가 몸을 앞으로 숙이며 물어봤어요. 어떻게 달랐는데요? 밥이랑 채소를 작은 통에 담아서 먹더라고요. 먹는 내내 그 외국어로 계속 말하면서 웃고 있었어요. 그 얘기를 듣자 괜히 속이 답답해졌어요. 그 이상한 언어는 제 교실만의 일이 아니었던 거예요. 학교 전체에 퍼져 있었어요. 점심을 먹고 다음 수업에 가려고 복도를 지나가고 있었어요. 사물함 앞에서 모여있는 아이들 몇 명이 있었고 한 남학생이 친구들에게 휴대폰 화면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사랑의 갈색 머리카락이 긴 여학생이 손을 가슴에 얹고 울먹이는 척하면서 말했어요. 근데 그 얼굴에는 웃음이 가득했어요. 아이들은 모두 웃었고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내 수업 시간엔 언제 저렇게 즐거워 보였지? 저도 모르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발걸음을 옮기긴 했지만 자꾸 그 장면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아이들은 감정을 나누고 있었고 서로 연결되어 있었어요. 진심으로 재미있어 보였어요. 제 영어 수업에서는 학생들이 조용히 앉아 있어요. 때로는 지루해하고 어떤 날은 졸기도 하죠. 하지만 사물함 앞에 있던 아이들처럼 그렇게 들뜬 얼굴을 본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가서 남편 리처드와 함께 저녁을 먹고 있었어요. 그런데 학교에서 들은 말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요즘 아이들이 학교에서 외국어를 쓰고 있어요. 제가 리처드에게 말했어요. 아마도 한국어인 것 같아요. 리처드는 식사하던 손을 멈추고 고개를 들었어요. 한국어? 그거 흥미롭네. 저는 좀 산만하게 느껴져요. 아이들은 영어 문학을 배워야 하는데 외국어에 정신이 팔려 있으니까요. 리처드는 천천히 씹으며 생각에 잠긴 표정이었어요. 그러더니 잠시 후에 말했어요. 근데 어쩌면 아이들이 뭔가 중요한 걸 배우고 있는 걸 수도 있어. 저는 포크를 내려놨어요. 한국어가 뭐가 중요하겠어요? 한국은 작은 나라고 세계의 영향력도 크지 않잖아요. 리처드는 조용히 부드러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혹시 우리가 못 보는 걸 아이들이 먼저 보고 있는 건 아닐까? 솔직히 더 생각하고 싶지 않았어요. 저는 제 교실이 원래대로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이 셰익스피어를 좋아하고 영어 문학에 관심을 가져주길 바랐어요. 그리고 당연히 영어로 말했으면 했고요. 그런데 설거지를 하면서도 아이들의 얼굴이 자꾸 떠올랐어요. 그 낯선 한국어 단어들을 말할 때 그렇게 행복해 보였던 얼굴을요.
아이들은 영어에서 찾지 못하는 무언가를 한국어에서 찾고 있는 걸까? 마지막 접시를 닦아 선반에 올려놨어요. 내일은 좀 더 열심히 해서 아이들이 영어에 집중하도록 만들어야지. 셰익스피어를 좋아하게 만들어야지. 하지만 그날 밤 마음 깊은 곳에서 자꾸 들려오는 목소리가 있었어요. 듣고 싶지 않은 질문이었죠. 혹시 아이들이 맞는 걸까? 정말 한국어에는 뭔가 특별한 게 있는 걸까? 저는 부엌불을 끄고 그 생각을 떨쳐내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질문은 침대까지 저를 따라왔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마음을 단단히 먹었어요. 오늘부터는 한국어 같은 건 그냥 무시하고 영어 수업에만 집중하자고요. 다시 아이들이 셰익스피어에 관심을 가지게 만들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근데요, 무시한다는 게 생각보다 훨씬 어렵더라고요. 첫 수업에서 저는 로미오와 줄리엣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아주 유명한 사랑 이야기잖아요. 서로 원수지간인 두 집안에서 태어난 로미오와 줄리엣이 그런 상황에서도 사랑에 빠지는 이야기예요. 사랑이 때로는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설명하고 있었는데요. 또 그 말이 들렸어요. 아이고, 맨 앞줄에 앉은 여학생이 조용히 말하면서 고개를 슬프게 저었어요. 마치 로미오와 줄리엣이 너무 안타깝다는 듯이요. 그 말에 저는 멈칫했어요. 그 학생은 제가 쳐다보자 깜짝 놀란 듯 손으로 얼른 입을 가렸어요. 감정 표현할 땐 영어로 해주세요. 제가 그렇게 말했어요. 그 학생은 고개를 끄덕이긴 했지만 얼굴엔 혼란스러운 표정이 떠 있었어요. 마치 제가 숨 쉬지 말라고 한 것처럼요. 쉬는 시간에 저는 교무실로 갔어요. 누군가한테 이 한국어 문제에 대해 꼭 이야기하고 싶었거든요. 다른 선생님들도 저처럼 생각하지 않을까 싶었어요. 아니면 이 상황을 이해할 수 있게 도와줄지도 모르잖아요. 사회랑 세계사를 가르치는 마커스 리 선생님이 책상에서 시험지를 채점하고 계셨어요. 다양한 나라나 문화에 대해 잘 아시는 분이에요. 리 선생님, 제가 옆에 앉으면서 말했어요. 요즘 학생들이 자꾸 한국어 쓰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리 선생님은 고개를 들더니 진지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그냥 유행이에요. 요즘 K-팝이랑 한국 드라마가 인기잖아요. 금방 지나갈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좀 안심이 됐어요. 드디어 저랑 같은 생각을 가진 분을 만났다고 느꼈거든요. 한국은 작은 나라잖아요. 리 선생님은 말을 이었어요. 경제력도 별로 없고요. 학생들이 실용적인 언어를 배우고 싶다면 중국어가 훨씬 낫죠. 중국은 진짜 영향력이 있는 나라예요. 그 말은 듣자마자 납득이 갔어요. 중국은 정말 크잖아요. 인구도 많고 세계 곳곳에서 중국 기업들이 활약하고 있고요. 그런데요, 뭔가 좀 이상했어요. 리 선생님 목소리에서 불편함이 느껴졌어요.
왜 한국어에 대해 그렇게 화난 듯이 말하시는 걸까요? 하지만 저는 그런 생각을 밀어냈어요. 맞는 말이잖아요. 한국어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요. 그 며칠 동안 저는 리 선생님 말씀대로 해보려고 했어요. 아이들이 한국어를 쓰면 영어로 말하라고 했고요. 한국 관련 얘기로 신나 있으면 다시 셰익스피어나 영어 문학 얘기로 관심을 돌리려고 노력했어요. 근데 그게요, 전혀 효과가 없었어요. 아이들은 계속 한국어를 쓰고 있었고, 그럴 때마다 표정은 더 밝아졌어요. 그러던 목요일 오후, 모든 걸 바꿔놓을 일이 생겼어요. 수업이 끝난 뒤 복도를 걷고 있었는데요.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미 집에 갔고 몇 명만 사물함 근처에 남아 있었어요. 복도는 조용했고 가끔 사물함 문 닫히는 소리만 들렸어요. 그때였어요. 어떤 장면이 제 눈에 들어왔고 저는 그 자리에 멈춰 섰어요. 엘리엇 브룩스라는 학생이 다른 아이 옆에 무릎을 꿇고 있었어요. 엘리엇은 평소에 제 수업에서도 거의 말이 없던 조용한 학생이에요. 교실 맨 뒤에 앉아서 늘 혼자 있고 표정도 어두운 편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날 엘리엇의 모습은 전혀 달랐어요. 옆에 있던 학생은 울고 있었어요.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르고 눈물은 뺨을 따라 주르륵 흐르고 있었어요. 가슴이 찢어질 정도로 힘들어 보였어요. 엘리엇은 조심스럽고 따뜻한 손길로 그 아이 어깨에 손을 올렸어요. 괜찮아. 엘리엇이 조용히 말했어요. 목소리엔 진심이 가득 담겨 있었어요. 울던 학생이 엘리엇을 쳐다봤어요. 그리고 그 말 한마디에 울음이 점점 잦아들기 시작했어요. 괜찮아. 엘리엇이 한 번 더 말했어요. 다 괜찮을 거야. 저는 그 장면을 가만히 서서 바라봤어요. 한동안 몸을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엘리엇이 누군가를 위로하는 모습은 처음 봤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자신감 있고 다정한 표정을 짓는 것도요. 그가 쓴 한국어 단어는 정말 따뜻했어요. 마치 포근한 포옹 같았어요. 눈물 흘리는 사람에게 꼭 필요한 말처럼 들렸어요. 만약 제가 누군가를 위로해야 했다면 It's okay나 don't worry 같은 말을 썼겠죠. 근데 그런 영어 표현은 엘리엇이 한 말처럼 다정하게 들리지 않았어요. 뭔가 텅 비어있는 느낌이랄까요. 그 두 학생은 조용히 함께 걸어갔어요. 엘리엇은 친구의 어깨에 팔을 두르고 있었고 둘은 낮은 목소리로 계속 얘기하고 있었어요. 그 사이사이 저는 또 한국어 단어들이 들리는 것 같았어요. 저는 혼자 그 복도에 서 있었어요. 가슴이 두근거렸고 마음은 뒤죽박죽이었어요. 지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늘 조용하기만 했던 엘리엇이 어떻게 이렇게 다정하게 사람을 위로할 수 있었을까? 그리고 한국어 단어 하나에 이렇게 큰 따뜻함이 담길 수 있는 걸까? 그날 저녁 리처드가 저한테 하루 어땠는지 물어봤어요. 학생들이 아직도 계속 한국어를 쓰고 있어요. 제가 말했어요.
그게 여전히 신경 쓰여요? 리처드가 물었어요. 저는 엘리엇과 그 울던 학생을 떠올렸어요. 그리고 엘리엇이 했던 괜찮아라는 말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어요. 정말 노래처럼 들렸거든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조용히 대답했어요. 리처드는 더 말을 기다렸지만 저는 뭐라고 말을 이어가야 할지 몰랐어요. 나중에 리처드가 TV를 보는 동안 저는 컴퓨터 앞에 앉았어요. 괜찮아라는 단어를 검색창에 쳐봤어요. 결과엔 It's okay라고 나왔어요. 제가 평소에 위로할 때 썼던 영어 표현이랑 똑같은 뜻이었어요. 그런데요, 느낌은 전혀 달랐어요. 저는 한참 동안 컴퓨터 화면을 바라봤어요. 그리고 제 안에서 그동안 쌓아왔던 믿음의 벽에 아주 작은 금이 하나 생기는 걸 느꼈어요. 혹시 제가 아직 모르는 뭔가가 이 안에 있는 걸까? 괜찮아라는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마치 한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노래처럼 계속 맴돌았어요. 사흘 동안 영어 수업에 집중하려고 애썼는데 자꾸 그 한국어 단어가 떠오르더라고요. 결국 저도 깜짝 놀랄 결정을 내리게 됐어요. 저 한국어를 배우기로 했어요. 그게 중요한 언어라서 그런 건 아니에요. 학생들 말이 맞다고 생각해서도 아니고요. 단지 지금 제 학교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제대로 알고 싶었어요. 어떻게 단 한 단어가 영어보다 더 따뜻하게 들릴 수 있는지 그걸 이해하고 싶었어요. 토요일 아침, 저는 학교 주차장에 차를 세워두고 앉아 있었어요. 휴대폰에 한국어 학습 앱을 미리 다운받아뒀거든요. 손이 조금 떨렸어요. 이런 걸 하려니 좀 우습기도 했어요. 제가 42살 된 영어 교사인데 이제 처음으로 한국어 단어를 배우려고 하니까요. 헤드폰을 끼고 첫 수업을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하고 휴대폰 속 목소리가 말했어요. 이건 한국어로 인사하는 말이에요. 저도 따라 해봤어요. 안녕하세요. 발음이 너무 낯설어서 입이 잘 안 따라졌어요. 영어랑 너무 달랐거든요. 그래도 계속 해봤어요. 30분쯤 지나니까 입이 아플 정도였어요. 근데 오랜만에 느껴보는 감정이 있었어요. 마치 완전히 새로운 세계를 하나씩 열어가는 기분이었어요. 그날 이후로 매일 수업이 끝나고 나면 차 안에 앉아서 한국어를 연습했어요. 기본적인 단어부터 외우기 시작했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제발, 미안합니다. 근데 한국어는 생각보다 훨씬 어려웠어요. 문장 구조도 영어랑 완전히 반대였어요. 영어로는 I eat rice 라고 말하잖아요. 근데 한국어에선 나는 밥을 먹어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제 뇌가 좀 아팠어요. 그리고 또 존댓말이요. 영어는 누구에게든 그냥 thank you라고 하면 되는데 한국어는 상대에 따라 말이 다르더라고요. 친구에겐 이렇게, 선생님에겐 또 다르게, 낯선 사람에게는 또 다르게요. 처음엔 그냥 쓸데없이 복잡하다고 생각했어요.
왜 말을 이렇게 어렵게 만들까 싶었죠. 그런데요, 조금씩 그 이유가 느껴졌어요. 그 다름은 존중이더라고요. 상대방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걸 보여주는 방식이었어요. 어떻게 말하느냐가 무슨 말을 하느냐만큼 중요하다는 걸 말이죠. 이런 개념은 저한테 굉장히 새로운 거였어요. 제 영어 수업에서는 모든 학생들에게 똑같이 대했거든요. 똑같은 말투, 똑같은 단어, 똑같은 방식으로요. 근데 어쩌면 그게 충분하지 않았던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이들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껴야 진짜 마음을 여는 거 아닐까 싶었어요. 한국어 공부를 시작한 지 2주쯤 지나서 학교에서 중요한 일이 생겼어요. 모리슨 교장 선생님이 모든 교사들을 도서관으로 부르셨어요. 수업이 다 끝난 뒤였고 다들 피곤한 얼굴이었어요. 원래 이런 회의는 성적이나 일정 같은 지루한 얘기뿐이거든요. 그런데 그날은 달랐어요. 우리가 한국어 관련 상황에 대해 이야기할 필요가 있어요. 교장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제가 요즘 제일 걱정하던 주제였거든요. 몇몇 학부모들이 불만을 제기하셨어요. 교장 선생님이 이어서 말씀하셨어요. 아이들이 본 수업에 집중하지 않는다고요. 그래서 교실에서 한국어를 못 쓰게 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리 선생님이 손을 번쩍 들었어요. 저도 그 부모님들 의견에 동의해요. 학생들은 현실에서 도움이 되는 과목에 집중해야죠. 한국어는 그냥 지나가는 유행일 뿐이에요. 다른 선생님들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주변을 둘러보니까 대부분이 리 선생님 의견에 찬성하는 것 같았어요. 슐미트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교장 선생님이 저한테 물으셨어요. 모든 시선이 저에게 쏠렸어요. 입이 바짝바짝 말랐어요. 3주 전이었다면 저도 리 선생님 의견에 100% 동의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제가 한국어를 직접 배워보면서 학생들이 그걸 통해 감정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보게 되면서 생각이 좀 달라졌어요. 천천히 일어섰어요. 다리가 약간 떨렸어요. 제가 요즘 학생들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제가 말했어요. 그리고 좀 조사를 해봤어요. 가방에서 자료들을 꺼냈어요. 미국 내 한국어 학습 관련 통계를 모아둔 자료였거든요. 숫자들이 저도 놀랄 만큼 컸어요. 미국 학교에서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 수가 최근 3년 사이에 38% 증가했대요. 그리고 한국어 수업은 다른 언어에 비해 중도 포기율이 현저히 낮아요. 리 선생님이 얼굴을 찌푸리셨어요. 근데 숫자가 다 말해주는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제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서 저는 직접 학생들을 지켜봤어요.
한국어 단어를 쓰는 아이들이 수업에 더 몰입하더라고요. 토론에도 더 자주 참여하고 서로 도와주기도 잘하고요. 저는 엘리엇이 친구를 위로하던 모습을 떠올렸어요. 그리고 학생들이 한국어 표현을 쓸 때 보여주던 밝은 표정들도요. 저는 한국어가 우리 학생들에게 중요한 걸 가르치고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어서 말했어요. 감정을 표현하는 법, 서로를 아끼는 방법, 그런 걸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교장 선생님은 메모를 하셨어요. 그래서 무슨 제안을 하고 싶은 건가요, 슐미트 선생님? 이 순간이 모든 걸 바꿀 순간이라는 걸 느꼈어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방과 후에 한국어 수업을 열어보면 어떨까요? 일단 시험 삼아 한 학기만요. 어떤 변화가 있는지 지켜보는 거예요. 리 선생님은 고개를 저으셨어요. 이건 실수예요. 실용적인 과목을 가르쳐야죠. 근데 교장 선생님은 조금 흥미로워 보이셨어요. 그 수업은 어떻게 운영하실 생각이죠? 심장이 너무 빨리 뛰었어요. 믿기지 않을 말을 입 밖에 꺼냈어요. 제가 직접 하겠습니다. 그 말은 정말 무의식 중에 툭 튀어나왔어요. 다른 선생님들은 깜짝 놀라서 절 바라봤어요. 리 선생님은 입을 다물지 못하셨고요. 슐미트 선생님이 한국어를 가르치시겠다고요? 교장 선생님이 물으셨어요. 한국어 하실 줄 아세요? 제 얼굴이 확 달아오르는 게 느껴졌어요. 지금 배우고 있어요. 근데 오히려 그게 더 좋은 이유 같아요. 학생들과 함께 배우면서 수업할 수 있으니까요. 교장 선생님은 잠시 생각에 잠기셨어요. 회의실은 여전히 조용했어요. 좋아요. 결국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한 학기만 방과 후 수업으로 시도해 봅시다. 학생들이 관심을 보인다면요. 저는 자리로 돌아가서 조용히 앉았어요. 손이 살짝 떨렸어요. 내가 지금 무슨 일을 벌인 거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어 단어도 겨우 50개 정도 아는 제가 이제 한국어 수업을 맡겠다고 나선 거니까요. 그런데요, 엘리엇이 했던 그 괜찮아라는 말과 아이들이 웃던 그 표정들을 떠올리자 저 자신에게 말해줬어요. 잘했어. 이건 옳은 선택이었어. 다음 날 아침, 저는 교실 문에 방과 후 한국어 수업 신청서를 붙였어요. 하루가 끝나기 전 무려 30명의 학생이 이름을 적었어요. 신청서 칸은 꽉 찼어요. 세 달이 지나고 저는 학교 강당 무대 뒤에 서 있었어요. 손엔 땀이 나고 심장은 너무 빨리 뛰어서 귀에서 그 소리가 들릴 정도였어요. 오늘은 다문화 발표회 날이고 제 한국어 수업 학생들이 무대에 설 예정이었거든요. 근데요, 이상하게도 학생들보다 제가 더 긴장되더라고요. 아이들은 몇 주 동안 정말 열심히 연습했어요. 자기가 어떤 말을 해야 할지도 다 알고 있었고요. 그런데 저는 마치 제 인생에서 제일 큰 시험을 앞두고 있는 기분이었어요. 관객석을 보니까 리 선생님이 맨 앞줄에 앉아 계셨어요.
팔짱을 낀 채로 굉장히 딱딱한 표정이셨어요. 다른 선생님들도 옆에 앉아서 제 한국어 수업 실험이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지켜보려는 듯한 눈빛이었고요. 무대 뒤에서 학생들이 저를 중심으로 모였어요. 엘리엇은 정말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었는데요. 그건 영어 수업에선 한 번도 본 적 없는 모습이었어요. 셰익스피어 수업 시간엔 늘 졸던 세라도 눈이 반짝반짝했고요. 지난번 영어 시험을 망쳤던 마커스는 며칠을 밤새며 한국어 발표 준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다들 준비됐어요? 제가 조용히 물었어요. 아이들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솔직히 저보다 훨씬 더 준비된 얼굴이었어요. 엘리엇이 먼저 무대 위로 걸어 나갔어요. 강당 안이 조용해졌어요. 무대 뒤에서 봐도 관객들이 집중하고 있는 게 느껴졌어요. 영어로는 미안해요라는 말을 어떤 상황에서도 똑같이 써요. 엘리엇이 말문을 열었어요. 목소리가 또렷하고 당당했어요. 실수로 누군가를 툭 치든 정말 큰 상처를 주든 우리는 그냥 I'm sorry라고 해요. 잠깐 멈추고 객석을 바라봤어요. 그런데 한국어에는 미안하다는 말에도 여러 가지 표현이 있어요. 그 표현마다 진심이 얼마나 담겨 있는지, 상대를 얼마나 생각하는지를 보여줄 수 있죠. 세라가 무대 위로 올라와서 엘리엇과 함께 짧은 상황극을 보여줬어요. 첫 장면에선 세라가 실수로 책을 떨어뜨려요. 그때 엘리엇이 죄송합니다라고 해요. 낯선 사람에게 정중하게 사과할 때 쓰는 표현이었죠. 다음 장면에선 세라가 엘리엇의 기분을 상하게 한 척 연기해요. 이때는 미안해라고 말했어요. 친구 사이에서 진심 어린 사과를 할 때 쓰는 표현이죠. 관객들이 점점 몸을 앞으로 기울였어요. 리 선생님도 팔짱을 푸셨고요. 마커스가 마지막 장면을 맡아서 무대에 올랐어요. 이번엔 괜찮아라는 말이 상황에 따라 얼마나 다양한 의미로 쓰일 수 있는지를 보여줬어요. 어떤 땐 걱정하지 마라는 뜻이고, 어떤 땐 용서할게라는 말이 되고, 또 어떤 땐 다 잘 될 거야라는 희망이 되기도 했죠. 저는 무대 옆에서 아이들을 보면서 정말 놀라운 걸 느꼈어요. 관객들이 단순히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느끼고 있었어요. 몇몇 선생님들은 눈가를 훔치고 계셨고, 부모님들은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다른 학생들도 바짝 앉아서 집중하고 있었고요. 공연이 끝났을 때 강당은 박수로 가득 찼어요. 몇몇은 일어나서 박수를 치고 있었고요. 어떤 분들은 여전히 감동의 눈물을 닦고 계셨어요. 저는 무대로 걸어 올라가 아이들 옆에 섰어요. 아이들은 한국 문화 수업에서 배운 대로 예쁘게 인사하면서 활짝 웃고 있었고요. 박수 소리는 한동안 계속 이어졌어요. 모든 행사가 끝나고 사람들이 다 집에 간 뒤 저는 다시 혼자 제 교실에 앉아 있었어요. 학교는 어두웠고 제 교실에만 불이 켜져 있었어요. 처음 그 이상한 한국어 단어들이 교실에 들려왔던 날을 떠올렸어요.
그땐 솔직히 화가 났었어요. 제 수업을 방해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알아요. 그 단어들은 방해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새로운 문을 열어줬던 거예요. 감정을 표현하는 법, 존중하는 방식, 사람들과 진짜 연결되는 방법, 그런 걸 알려주고 있었던 거였어요. 그때 휴대폰이 진동했어요. 엘리엇에게서 온 문자였어요. 저희를 믿어주셔서 감사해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답장을 썼어요. 천만에요. 그 다음 주 모리슨 교장 선생님이 저를 교무실로 부르셨어요. 또 긴장됐어요. 발표회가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좋지는 않았던 걸까 싶었죠. 근데 막상 가보니까 교장 선생님 얼굴엔 미소가 가득했어요. 교육청에서 우리 학교 한국어 프로그램에 관심을 보였어요. 교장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다른 새 학교에서도 한국어 수업을 시작하고 싶다고 하네요. 선생님이 교사 연수를 도와줄 수 있냐고 묻더라고요. 순간 귀를 의심했어요. 그리고 더 있어요. 교장 선생님이 덧붙였어요. 주 교육청에서도 우리 프로그램 얘기를 들었대요. 전국 학교 모델로 삼고 싶다고 연락이 왔어요. 저는 얼떨떨하게 앉아 있었어요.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저는 한국어를 그냥 지나가는 유행쯤으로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교육의 중요한 일부가 되어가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가니까 리처드가 저녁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제 얼굴을 보자마자 웃으며 물어봤어요. 좋은 소식 있어요? 저는 프로그램 확대 얘기, 다른 학교들 요청, 그리고 주 교육청 인정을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얘기도 덧붙였어요. 저 제 자신에 대해서 중요한 걸 배운 것 같아요. 제가 말했어요. 좋은 교사는 학생들한테서 배우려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더라고요. 리처드가 저를 꼭 안아줬어요. 정말 자랑스러워요. 라고 말해줬어요. 그날 밤 저는 책상에 앉아 일기장을 꺼냈어요. 한국어 단어들을 두려워하던 저 자신이 이제는 그 단어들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되기까지의 여정을 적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저한테 가르쳐준 언어란 단지 문법과 어휘가 아니라 사람 마음을 연결하는 도구라는 걸요. 일기장을 덮고 창밖의 별을 바라봤어요. 내일은 또 영어 수업에서 셰익스피어를 가르쳐야겠죠. 하지만 저 역시 계속 한국어를 배울 거예요. 계속 성장해 나갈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는 알거든요. 진짜 좋은 교사는 늘 학생이기도 하다는 걸요. 그리고 때로는 가장 중요한 교훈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찾아오더라고요. 교실 어딘가에서 감정을 표현하고 싶어서 조용히 속삭였던 낯설지만 아름다운 말들 속에서요. 괜찮아. 다 괜찮아요. 모든 건 딱 이대로 괜찮아요. 잘 들으셨나요? 세상에는 가슴 따뜻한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감동 힐링 사연은 해외에서 전해지는 감동적인 사연들을 소개하며 다양한 이야기들을 통해 위로와 희망, 그리고 하루의 힐링을 선물해드립니다. 조그마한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큰 힘이 되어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